안녕하세요. 언트매직입니다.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속도가 느려지거나 오류가 나타나고 렉이 심하게 걸리는 경우가 발생하는데요. 오늘은 왕십리 신당역 00의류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LG 일체형 올인원 컴퓨터 사용 중 프로그램 오류 발생으로 인해 출장 윈도우 설치 요청하셨습니다. 점검 중 사양을 살펴보니 CPU i3, 메모리 4기가, SSD 120기가 제품으로 문서, 인터넷 작업은 할 수 있지만 메모리 최소 8기가 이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추천드려요. LG 올인원 일체형 컴퓨터 출시될 때 등록된 윈도우로 리커버리 설치 진행합니다. 리커버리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. 윈도우로 부팅 후 기본적인 설정 진행합니다. LG 올인원 컴퓨터 출시될 때 등록된 구형 윈도우 버전이라 필요한 업데이트 설치합니다. 인터넷 실행 및 사용 중인 프린트 설정합니다. 업무용 프로그램 테스트 결과 정상 작동하네요. 오늘은 LG 올인원 컴퓨터 리커버리 윈도우 설치 진행해봤는데요. 구형 버전 윈도우로 설치된 경우 먼저 업데이트 진행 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